안녕하세요. 성시교회 박영환 목사와 함께하는 5분 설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지요? 늘 어느 땅이 좋은 땅인가, 어느 땅에서 살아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관심들을 다 갖게 되어지죠. 농경 시대에는 아무래도 소출을 많이 낼 수 있는 땅을 좋은 땅으로 그렇게 손꼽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소출이 많이 나는 땅이 좋은 땅이 아니라 오늘 내가 투자해서 내일 얼마나 그것이 가격이 오르느냐, 재산 증식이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가 중점이 되어서 그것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땅이 가장 좋은 땅이라고 그렇게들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보이는 이 모든 땅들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니 얼마나 좋은 땅일까, 우리 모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줍니다. 내가 보기에 좋은 땅을 먼저 택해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할 것이요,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네가 선택한 반대편 땅을 택하겠다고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조카 롯이 눈을 들어서 봅니다. 그랬더니 소알 땅, 고모라, 소돔, 이 땅이 물이 풍부하고 가축을 키우기에 가장 적합한 땅으로 그의 눈에 보였고 꼭 에덴 동산과 같았더라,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그 땅이 얼마나 아름다운 땅이었을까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아브라함이 택할 수뿐이 없었던 반대편 땅은 어땠을까요? 광야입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내가 눈을 들어 온 땅을 둘러보아라. 너와 네 자손에게 내가 이 땅을 주리라. 아브라함은 또 돌을 갖다 놓고 단을 쌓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소돔과 고모라와는 비교되는 그런 땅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요, 가축을 키울 수 없는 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라고 하니까 그는 감사했고 그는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조카 롯이 선택한 땅, 조카 롯 눈에만 좋게 보였을까요? 아닙니다. 온 세상이, 모든 사람들이 다 좋게 보일 수뿐이 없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산 증식을 위해서 모여든 그 자리이니만큼 그 일에서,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이 뻔하지 않겠습니까? 미움, 증오, 배반, 거짓, 분쟁, 온갖 죄악의 모든 것들이 다 집합되어질 수뿐이 없는 땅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반면에 광야는 아무도 택하지 않았습니다. 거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재산 증식에 좋은 그러한 땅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속해서 나를 이끄시는 땅이라면 그 땅으로 나는 만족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광야를 택했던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서 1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날을 소망하고 바라봐라. 그날에 하늘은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물질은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그러나 너희는 약속하신 의가 있는 그 땅을 사모하라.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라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 그러면 요즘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느 종교 집단이 먼저 선점한 용어이기 때문에 까딱 새 하늘과 새 땅을 얘기하면 그 집단과 연결된 데가 아닌가, 그 땅과 연결된 교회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얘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만은 이것은 성경이 바라보고 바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땅입니다. 그 땅이 지금 우리의 세속적인 눈으로 보면 별 볼 일 없는 땅입니다. 투자해도 재산 증식에는 아무런 도움이 없는 땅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듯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 땅을 바라보고 소망하라고 일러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그 땅을 사모하고 그 땅을 소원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